2022년 1분기 13과 성경교과입니다. 믿음의 마지막 유산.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자매 여러분, 마음을 예수님께 고정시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마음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생명과 비교될 만한 그 생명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에 인내하고 고난을 겪으신 것을 바라보라는 증언입니다. 1월 소재입니다. 용감하게 건설함. 가번 서로를 가장 효과적으로 세우는 방법은 무엇인가? 로마서 14장 19절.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그렇습니다. 예수님 자신은 결코 죄와 오류와의 타협으로서 화평을 사지 아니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화의 유산을 위탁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평안은 세상과 타협함으로써 얻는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악과 타협함으로 평화를 얻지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맡기신 평화는 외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내적인 것으로서 투쟁과 논쟁의 자리에서 당신의 증인들과 항상 함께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면서 분열의 원인이 되셨습니다. 기쁜 소식을 선포하시고 인간 자녀들의 마음에 소망과 기쁨을 주시려고 오신 그분은 인간의 마음속에 크게 타올라 격렬한 감정을 일으키는 논쟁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내 이름을 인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간장들 앞에 끌어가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온 인류를 위한 사랑으로 넘쳐 흘렸지만 그분은 세상의 죄에 대해서는 결코 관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아주 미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당신의 피로 사신 영혼을 파멸시키는 행동을 사람들이 쫓을 때 결코 잠잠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그 자신에 대해서 진실하고 또 보다 고상하고 영원한 관심사에 대해서도 진실이 하도록 도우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종들도 그와 같은 복음사업에 부름을 받았으나 불화를 방지하기 위하여 진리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화평의 일을 힘써야 하지만 그러나 참된 화평은 원칙을 양보함으로써는 결코 얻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반대를 일으킴이 없이 원칙에 충실할 수도 없습니다. 신령한 그리스도의 신앙은 불순종의 자녀들의 반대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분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충실한 사람들은 사람의 권세나 사단의 증오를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서 확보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두려워해야 할 오직 한 가지는 진리를 버림으로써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높이신 주님의 신임을 배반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혈 소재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갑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우리 각자는 어떤 책임을 너무 자주 무시하는가? 갈라디아서 6장 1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생애와 품성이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 세상에 오셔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분은 이 때문에 힘써 일하시고 번민하시다가 구원하시려고 하신 자들로 인하여 심장이 터지고 마침내는 갈바리 산상에서 생명을 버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우리 구주께서 사셨던 생애를 노골적으로 피합니다. 그분의 모범을 따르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이 더욱 좋은 열매를 맺도록 가지를 치시는 일을 끈기 있게 견디는 것은 너무도 큰 희생을 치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자신을 그리스도의 손 안에 있는 미천한 도구로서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도움에 믿음으로 의존하면 모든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멍에를 지는 일이 쉬운 일임을 알게 될 것이며 능히 그리스도를 위한 짐을 지게 될 것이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하고 확신 있는 태도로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한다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자아 부정의 헌신과 희생의 경험이 없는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많은 사람들은 단지 인간 도덕가에 불과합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나타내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을 교회와 사람들은 거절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거듭나지 않은 사람에게는 생소한 것이고 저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들을 세상과 하나 된 자들로부터 구별하는 하늘의 원칙이 거의 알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자들이 더 이상 세상과 구별된 특별한 백성이 아닌 것이라 이 말입니다. 경계선은 희미해졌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세상을 따르고 세속적 습관과 풍속과 이기심을 쫓도록 내버려 둡니다. 세상이 교회로 돌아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할 터인데 오히려 교회가 세상으로 기울어져 하나님의 율법을 도리어 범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매일매일 세속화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당신의 성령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 죄가 바울에게 심히 죄악죄인 것으로 보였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그렇게 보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조금밖에 모르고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별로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우리가 피차간에 나타내야 할 그 귀중한 하늘의 동정을 그처럼 조금밖에 간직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위대하고 선한 사업을 이루어오신 사람들이 중한 죄를 지은 것을 성경을 통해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견책하지 않고 지나쳐 버리신 적도 없고 그분께서 당신의 종들을 버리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회개했을 때 그분께서는 그들을 자비롭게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그분의 임재를 나타내시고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나와버립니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범을 설명하라. 로마서 15장 3절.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세상에 계신 동안 그리스도는 세상에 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단이 들여온 적의와 비행과 불순으로 더불어 접촉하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끊임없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인류를 하나님의 계획과 조화시키고 지구를 하늘과 연결시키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그 목적을 완수하기 위하여 어떤 희생도 지나치게 크다고 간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매 발걸음마다 그분을 공격하고 그분에게 가장 심한 유혹을 제시해 주기 위하여 언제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셨습니다. 죄를 증오하는 한편 그분은 죄인에 대한 동정으로 우셨습니다. 그분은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품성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화요소재입니다. 빛나는 희망, 가번. 어둠에 시달릴 때 우리의 희망은 어디에 있는가? 로마서 15장 4절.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 말씀이 다른 사람의 결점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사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심령에 깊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의 연약함이며 둘러싼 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큰 염원은 이 악을 우리에게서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종들을 비방한 그 비방은 그리스도 자신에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우리는 성경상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바로 가기를 원하며 모든 면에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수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힘으로 치료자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홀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도움과 힘을 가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백성들이 유리한 자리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그들이 흠 없이 그분 앞에 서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을 행하기 위해서 그들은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 거룩한 품성을 완전히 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성도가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자신을 통해 드러날 것이며 비신자들은 회심할 것입니다. 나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교통의 목적은 무엇인가? 로마서 15장 5절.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아버지와 연합되셨지만 인간을 구원하고 성도를 서로 연합시키기 위하여 그처럼 큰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연합을 보존하기 위하여 그분을 따르는 자들이 치른 어떤 희생을 지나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 완전한 조화가 있음을 보게 되면 그것은 그리스도 교회의 신앙을 위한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사도들은 엄격한 진리의 연합의 필요를 느끼고 이 목적을 위하여 열렬하게 일했습니다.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로 형제들을 권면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다음인데 이 축복받은 경험이 어떻게 확장되는가? 로마서 15장 8절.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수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경고케 하시고 이방인으로 그 긍휼하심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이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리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방인들이 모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모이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들이 있기 때문에 현대진리의 빛이 저들에게도 소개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 14장 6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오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들 중에는 빛으로 나와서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율법의 불변성을 선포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신자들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요 소재입니다. 거짓이 아닌 진리를 전파함. 가번 그의 서신이 끝날 무렵 바울은 로마의 신자들에게 무엇을 경고했는가? 오늘날 이 문제는 어떻게 발생하는가? 로마서 16장 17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사단은 인신기간 마치고 하나님의 보호막이 그분의 백성에게서 거두어지기까지 온갖 방계를 다 써서 사람들을 타락한 처지에 붙들어 놓기 위하여 애쓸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은 마지막 일곱 재앙이 내릴 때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보호막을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씌우기 시작하셨는데 대살육의 날에 피난처를 갖게 될 모든 무리에게 씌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며 사단 역시 일할 수 있도록 허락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비치는 복음의 빛은 이기심을 책망하고 간우와 박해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질하는 요구가 증가하는 것이 슬픈 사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섭리로 당신의 백성들을 그 제한된 활동 범위에서 불러내셔서 보다 큰 사업에 착수하라고 하십니다. 도덕적인 흑암이 세상을 덮고 있는 현 시기에 있어서 무제한의 수고가 요청된다 이 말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속의 탐심에 함정에 빠질 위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들은 저희의 재정을 요구하는 소리가 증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의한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존심을 행사하라고 요구하는 대상들이 저들 앞에 놓여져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저들은 위대한 모범이 되신 분의 성품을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분부하실 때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은혜의 지식을 넓히는 복음 사업을 사람들에게 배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나가는 한편 그리스도께서는 다른 사람들 하여금 지상에 당신의 사업을 유지하는 연보에 대한 요청에 응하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수중에 재물을 맡기신 것은 우리에게 명하신 바 동료 인간들을 구원하는 사업을 행하는 중에 인간적인 통로를 통하여 하늘의 선물이 흘러 넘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중 하나로서 사람의 마음에 가장 깊은 동정심을 일깨워서 최고의 지능을 행사하게 할 것입니다. 나와보는데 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가? 로마서 16장 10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리스도께서 능력과 큰 영광으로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내실 때까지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왜곡되고 진리를 버리고 세상의 전설로 돌아갈 것입니다. 교회는 조만간 고난의 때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자의 남은 자손은 베옷을 입고 예언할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교회가 이단과 핍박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지라도, 비록 불신자들과 배교자들 대항을 싸우지 않을 수 없을지라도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최후의 남은 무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주께서는 강철같이 진실하고 황암같이 단단한 믿음을 가진 한 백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자의 남은 자손은 세상에서 그분의 준비의 날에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사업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기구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종말까지 각 시대를 내려다본 베드로는 영감을 받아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세상에 일어나게 될 상태를 대강 설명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말세에 기롱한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여 가로되 주의 강림하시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리라. 그러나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다 할 그 때에 멸망이 홀연히 저에게 이리라.
그러나 원수의 계교에 모두 빠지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의 종말이 다가올 때 시대의 징조를 분별할 줄 아는 충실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신자라고 공언하고 많은 무리가 그들의 행위로 그들의 신앙을 부인할 것이지만 끝까지 견디는 극소수의 남은 무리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목요 소재입니다. 영원히 놀라운 신비. 가번. 구속의 신비가 펼쳐지는 것을 어떻게 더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가? 로마서 16장 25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들의 글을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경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십자가에 나타난 영원하신 신비로운 사랑을 누가 능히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늘의 임금이셨고 영광의 면류관을 쓰셨던 그분이 다시 면류관을 쓰시고 사단의 분노에 의해 격발되어 광폭한 폭도들의 격노에 피 흘리시는 희생자가 되신 그 광경을 천사의 무리들은 놀라움과 슬픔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인내하시는 수난자 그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이 쓰여있고 찢겨진 모든 혈관에서마다 그분의 생명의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희망에 대한 첫 암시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라고 기록된 마지막 영광스러운 약속에 이르기까지 성경의 각건 각 면에서 우리는 인류를 향상시키는 훌륭한 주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상을 파악한 사람의 눈앞에는 연구의 무한한 분야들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구속의 과학은 과학 중에 최고의 과학입니다. 이 과학은 천사들과 타락하지 아니한 다른 세계의 거민들도 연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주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영세전부터 감추었던 그 목적을 연구하는 것이 최고의 학문입니다. 하나님께 구속함을 받은 자들이 무궁한 세월을 두고 연구해야 할 학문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람이 한번 해볼 만한 최고의 학문이라 이 말입니다. 이 학문은 다른 어떤 학문보다도 사람의 마음을 소생케 하고 심령을 고상하게 합니다. 비록 죄로 제한되어 있을지라도 이 세상에 사는 우리 인생의 최대의 기쁨과 최고의 교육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믿음의 봉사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죄된 인간으로서 제한에 구애되지 않는 내세에서도 자원하는 봉사의 최대한 한의와 최고의 교육이 있을 것입니다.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신 이 비밀의 영광이 풍성한 것을 새로 배우는 것이다 라고 항상 증거될 것입니다. 이번 성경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